차량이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아, 왼편이 예, 지금 큰 화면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
앞에 차는 저 경호원들 차량이고요.
예, 그 서울구치소로 이동하는 그 과정은 일단 경호의 예우를 갖추는 것 같습니다.
아, 뒤에서 바로 나가는군요. 저, 저 지하시, 지하 주차장에서 바로 이제 그 서울구치소로 향하는
예,
예, 박근혜 전 대통령의 얼굴이 확인이 됐습니다.
모습입니다. 양쪽에 그 저 검찰 수사관들이 동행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아무래도 구속된 그 피의자 신분이기 때문에 어떤 그 양쪽에 그 여성 수사관들이 같이 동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어제 법원에서 이 검찰 대기 장소로 이동할 때도 수사관들이 같이 동행을 했죠.
한 명, 그때는, 그때는 한 명이 탑승을 했었고요. 지금은 두 명이 탑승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박 전 대통령이 저 뒷, 뒷좌석 가운데 앉아 있는 모습인데, 예전에 전직 대통령들도 그 왜 그러냐면 어, 어쨌든 뭐 차라는 것이 이제 움직이는 차고 여러 가지 또 이제 불미스러운 것들도 이제 뭐 좀 뭐 뛰어내린다거나 이런 불미스러운 사태를 갖다 막기 위해 가지고 그런 결정을 내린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네, 지금 서울 구, 어, 검찰청을 빠져나와서 서초역 방향으로 좌회전해서 이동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현재는 어, 반포대로를 이제 지나려고 하는 것 같죠?
네, 사이드카에.
네, 지금 반포대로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고요. 이제 서울구치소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당초 네 시 이십 분쯤에 이동할 것이라고 예상이 됐는데 네 시 이십구 분쯤 출발을 했습니다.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경기도 의왕시에 진입했다는 소식이 들어와 있고요. 현장의 소식이 들어와 있고요. 어, 네 시 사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이제 가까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 소리도 들리고 있는 거 봐서는요.
예.
예, 구치소 삼거리 지금 진입을 했다.
예, 네, 네.
예, 현장의 소리가 잠깐 들리는 것 같은데요.
했는데, 예,
잠깐 들어보시죠.
예, 대통령을 어, 부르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서울구치소로 진입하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지지자들이 모여 있는 모습입니다.
예, 서울구치소 앞에 도착을 했군요.
예, 지금 화면상에 보이는데요. 태극기를 흔들고 있습니다.
예, 뭐 차를 타고 바로 들어가게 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아니면 내려서 걸어가게
차를 타고, 차를 타고, 아닙니다.
차를
되는 건가요?
차를 타고 바로 들어갑니다.
타고 들어가.
그러니까 이제 그 경호 차량들은 다 빠지고요.
예.
이제 호송차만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예. 예, 지금
예, 경찰 병력들도 보이고요. 또 많은 지지자들이 모여 있는 것 같은데.
예, 지금 박근혜 대통령 후송 차량입니다. 잠시 보시죠.
음, 같이 들어가는 모습이군요.
예.
그러니까 모든 일행들이 경호 차량까지 다 같이 들어가는.
일반인들은 못 통과하고요.
예, 예.
변호인으로 통과할 수 있습니다. 다.
예, 네 시 사십, 네 시 사십오 분 지나고 있는데요.
네, 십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
네 시, 예, 네 시 삼십 분에 이 검찰 대기 장소에서 서울구치소로 출발을 했고요. 조금 전 네 시 사십오 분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서울구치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네 시 사십오 분 서울구치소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들어갔고요. 구치소 문이 굳게 닫혔습니다. 네, 약 이십 분가량 걸렸는데요.
십오 분 걸렸습니다. 딱
예.
예, 예.
십육 분가량 걸렸군요.
예.
예, 새벽 시간이기도 하고 또 경호가 계속 붙었기 때문에 당초 이십 분 정도 걸릴 거라고 예상이 됐는데, 어, 네 시 사, 네 시 삼십 분에 출발을 해서 조금 전 네 시 사십오 분, 십오 분 정도 걸려서 서울구치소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도착을 했습니다.
예, 한 오 분 정도 일찍 도착을 했는데요. 지금 현재 서울구치소 앞에, 어, 현장 생중계하고 있습니다. 어,
예, 지지자들이 모여있는 모습이죠.
예, 경찰 병력들과 지지자들이 한데 섞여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그 소리만 들어도 다소 혼란스러운 상황이란 걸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예, 지금은 보이지 않는데 조금 전만 해도 뭐 태극기를 든 지지자들도 있었고요. 성조기를 든 모습도 보였고요.
예. 자, 예.
예, 뭐 구속영장이 발부됐다는 소식이 들리니까 많은 지지자들이 서울구치소로 먼저 이동을 한 모양이에요.
아마 이게 먼저 이동하기는 힘들 거고요.
예.
제 생각 미리 혹시나 가능성을 두고 미리 가 있은 게 아닌가, 시간적으로.
예. 예.
삼성동 자택에서는 모두 다 빠졌고요.
예.
예.
어제서부터, 어제 저녁서부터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제 그 구치소 앞에서 이제 대기를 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취재진, 저기.
예. 어, 서울중앙지검으로 갈 때는 또 친박계 의원들이 배웅을 또 했었는데요. 지금 구치소로 이동을 하면서는 뭐 확인되진 않지만 지지자들의 그 뭐, 응, 배웅 속에, 어, 서울구치소로 들어간 모습입니다. 현재 지금 서울구치소 앞에 있는 화면 보고 계십니다. 네, 지지자들의, 어, 뭐라고 하는지 정확하진 않지만 뭐 대통령을 부르짖기도 하고요. 네, 뭔가 주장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태극기를 흔드는 모습도 보이고요. 뭐 아마 항의를 하는 거겠죠.
네, 예, 경찰 병력들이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뭐 경찰 병력들과 또 취재진들과의 충돌도 있었는데 그 어제보다는 조금, 어, 그나마 좀 나은 분위기 속에서 지금 지지자들이 뭔가 주장하고 항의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예, 지난 삼월 십일 헌법재판소가 박근혜 전 대통령 파면을 결정했고요.
어, 이제 이십일 일에는 검찰 특별수사본부가 박근혜 전 대통령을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 조사했습니다. 그리고 어, 삼월 이십칠일 검찰이 박 전 대통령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고 어제, 어제죠. 삼십 일에 박 전 대통령 구속영장 실질심사가 있었고요. 오늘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가 돼서 조금 전 한 삼 분 전인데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서울구치소로 들어갔습니다.
네, 조금 전에 서울구치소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들어가는 모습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지자들의 연호 속에 지금 서울구치소로 박근혜 전 대통령의 호송 차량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구인장이 발부가 되고 어제 법원에 출석한 뒤로는 이제 구속된 피의자 신분이기 때문에 어, 개인적인 경호 차량, 이때까지 타고 다니던 에쿠스 리무진은 탈 수가 없었고요. 검찰이 제공한 차량을 타고 이동한 모습이었습니다.
네, 조금 전 서울구치소의 모습 다시 한번 보고 계십니다. 네, 호송 차량이 서울구치소로 들어가고 이어서 경호 차량들도 뒤따라 들어가고 있습니다.